아동 일부 동영상 예배에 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환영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양수영 선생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 예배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영상 예배로 드리지만 우리 친구들 믿음, 믿음 잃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들 지켜주세요. 오늘도 귀한 말씀 준비하셔서 준, 말씀 전하실 우리 전도사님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우리 친구들 모여서 예배드릴 때 항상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지키시고 함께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예람이, 가윤이, 온유와 함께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며 율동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전해요예요. 말씀 주소 볼까요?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이에요. 우리 말씀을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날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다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고 사브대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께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들려준 말을 밝히 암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달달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아멘. 작은 비행기가 작은 섬마을로 날아오고 있어요. 마을 광장에 모여든 사람들을 보세요. 와, 정말 많이 모였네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나왔어요. 전통 의상을 입고 춤추는 아저씨들을 보세요. 사람들은 환호하고 소리치며 춤을 추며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어요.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기뻐하는 걸까요? 키멜 부족은 태평양에 있는 파푸아 뉴기니 섬에 살고 있어요. 이들은 이천십 년이 되어서야 필립 마스터 선교사가 주는 키멜 언어로 완전히 번역된 신약 성경을 받았어요. 그동안 키멜 사람들은 다른 나라 언어로 성경책을 읽어야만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자신들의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울 수 있게 되었어요. 키멜 사람들은 모두 함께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오늘 말씀에는 키멜 마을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기를 오랫동안 기다렸던 사람들이 나와요. 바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자손들이에요. 느헤미야는 유다 왕국의 멸망과 함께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세웠어요. 유다 왕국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었거든요. 칠십 년도 넘는 세월이 훌쩍 지나 성벽이 다시 세워지자 느헤미야는 모든 백성을 광장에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율법책을 가져오도록 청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바벨론에서 생활하는 동안 율법책의 내용을 듣지 못했거든요.
에스라가 가져온 율법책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적혀 있었어요. 목소리를 가다듬은 에스라는 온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기 시작했어요. 너희는 내가 명한 법도를 따르고 내가 세운 규례를 따라 살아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아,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지 않았기 때문이야 막 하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에스라가 또 읽었어요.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는 오직 한 분뿐이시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아 맞아. 하나님은 한 분뿐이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잊고 살았어. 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회개하기 시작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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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습니다 하며 울며 애통하며 통곡했어요. 이때 느헤미야가 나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늘은 기쁜 주일입니다. 성일이므로 이제 가서 이웃과 함께 즐겁게 음식을 나누어 먹으십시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얘기하자 백성들은 느헤미야의 말처럼 집에 가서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제 모두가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밝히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느헤미야와 에스라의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예수님의 복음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에게 친구와 가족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해요.
키말부족 사람들과 이스라엘 자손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전할 수 있다는 기쁨에 하나님께서 춤추며 감사를 드리며 찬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가족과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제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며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살아가는 말씀의 제자가 되기를 바래요. 그렇게 아동 일부 친구들 그렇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떻게 말씀을 새로 깨닫고 또 그 말씀으로 인해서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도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배운 말씀을 나만 알지 않고 가족과 또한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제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한 목소리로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로 말씀을 전하며 살아드리는 한 주간 되길 바래요. 그리고 주일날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길 원합니다. 한 주간 잘 지내시고 주일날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